We're driving cars on a Mars tonight. We're blasting off to the stars tonight. We wanna go, go. We wanna go, go. We're driving cars on a Mars tonight. We're blasting off to the stars tonight. We wanna go, go. We wanna go.
네, 안녕하세요. 수사반장 천구백오십팔에서 괴력의 소유자 조경환 역을 맡은 최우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 어떤 느낌이었나요? 캐스팅 됐을 때.
어, 캐스팅 됐을 때 정말 떨떠름했었고요. 제
아, 떨떠름이요. 얼떨떨이겠죠.
아, 얼떨떨.
얼떨떨.
네, 죄송합니다.
큰일 나요. 공식 석상이야.
죄송합니다.
예, 당황하면 오늘 공식 석상 처음입니다. 떨떠름 아니고 다시 한번 얼떨떨.
얼, 얼, 얼떨떨 얼떨
얼떨떨.
아, 아 죄송합니다.
얼떨떨 했다는 말씀을 하고 싶었습니다.
아, 이게 또 네, 빅재미를 또 한번 또 드리다
그리고
그렇네요. 이게 또 신인의 묘미죠.
보니까 네.
예, 예.
그렇게 떨떠름하시면 지금이라도 먼저 들어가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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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네.
예, 계속 말씀.
네, 처음에 조경환이라는 역으로 캐스팅이 됐다는 소식을 듣고 어?
얼떨떨.
조경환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지 하고 막 찾아봤었어요. 찾아보면서 어, 풍채도 엄청 크시고 그때 이제 아, 내가 이 풍채를 따라가야겠구나 라는 생각과 함께 예, 먹기 시작했죠.
대단하셨죠. 음. 증량을 하셨죠. 몇 킬로나 증량을.
제가 한 총 이십오 킬로그램 정도를 찌웠는데요.
아, 와.
그때 정말 떨떠름했겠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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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계속 살찌우면서 떨떠름할 수 있죠.
아니 정말 해내고 싶었습니다.
예, 예, 예.
예, 정말 해내고 싶었고 그 이외에도 이제 조경환 선생님의 모습과 이제 약간 그런 디테일들을 좀 따라하기 위해서 많이 보고 그랬었습니다.
예. 이 형님들의 호흡이 좋으면 아우들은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는데, 자, 어떻습니까? 우리 우성 배우랑 현수 배우 형님들과 연기했을 때 호흡.
떨떠름하셨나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네.
황홀했습니다. 아, 예, 예.
어, 황홀했다.
황홀했습니다. 아니, 선배님들이 너무 잘 받아주셔가지고 제가 저희가 뭘 어떻게 하든 그냥 다 받아주셨어요.
예. 오늘 우성 배우가 어떤 단어를 쓸지 우리가 너무 궁금해서. 예. 나에게 이동휘란
떨떠름?
왕이다.
형님들, 예, 우성 배우 롤모델이 누굽니까?
제가 드라마 오디션을 처음 봤을 때 자유연기로 이제훈 선배님의 건축학개론 들고 왔었습니다.
나의 롤모델은?
어머나.
이제훈이다.
저는 그래서 좀 저는 그래서 그런지 좀 떨떠름하네요.
떨떠름한데요. <laughs>
<laughs> 완벽하게 맞춰지네요. 네, 다음 질문. 네.
네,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사진 잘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집에 가서 기사로 확인하겠습니다.
네, 정말 떨떠름할 겁니다.
네.
보고 나면.
그 떨떠름은 좀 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미 나갔을 거예요. <laughs>
아무쪼록 뭐 MBC 금토드라마 아홉 시 오십 분 저도 꼭 본방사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